네, 안녕하세요. 건강 MC 박혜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치아가 손상되거나 치아가 빠지거나 여러 문제들이 발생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치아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면 먹는 것부터 시작해서 일상 속에서 불편함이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이때 임플란트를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하기 또 마련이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임플란트 해볼까 하면 또 다른 생각이 들죠. 혹시 비용이 많이 들진 않을까? 아프진 않을까? 혹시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을까? 또 이런저런 고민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요, 빠르고 안전하게 그리고 통증은 최소화한 임플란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여러 가지로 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임플란트 고민을 말끔하게 해결해 주실 치과 전문의 장혁진 원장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내 인생의 두 번째 영구치 임플란트. 오랜 노하우와 실전 경험으로 치아 건강을 책임진다. 경력 23년 차의 베테랑 치의학 전문의 장혁진 원장. 원장님, 사실 그냥 치과 가는 것도 무서운데 임플란트 치료라고 하면 너무 아플 것 같거든요.
네.
혹시 많은 분들이 이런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가요?
네, 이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것은 결국은 똑같습니다. 몇 개의 임플란트를 심어야 되는지, 또 나는 가능하면 좀 덜 아팠으면 좋겠는데 아플까 봐도 걱정되고, 또 치료 기간이 오래 걸릴까 봐도 걱정되시고, 또 비용이 많이 들까 봐 이 비용도 무섭다고 하세요. 또 우리 어머님, 아버님 당뇨, 고혈압, 신장 질환 있는데 다른 질환이 있으셨는데도 임플란트 치료를 과연 안전하게 받으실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 걱정 많이 되실 텐데요. 이어지는 방송 내용 보시면은 이런 부분들 요즘에는 대부분 해결돼 있다는 걸 아마 아시게 될 겁니다.
그럼 이런 거를 좀 해결할 만한 치료 방법이 있는 건가요?
네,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기술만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요. 이 치과 기술도 요즘에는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 저 부끄러운 말씀이지만 저도 이 왼쪽 아래 부분에 이가 좋지 않아가지고요.
예.
저희 같은 병원에 계시는 원장님께 임플란트 치료를 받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결국은 저도 맨날 임플란트 시술을 하기만 하다가 막상 임플란트 수술을 받으려니까 많은 분들 고민하시는 것이 조금 더 이해가 많이 되더라고요. 요즘은 이런 분들을 위해서 나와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크게 두 가지인데요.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와 또 자면서 치료받는 수면 치과 치료, 수면 임플란트 시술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수면 임플란트는 말 그대로 그냥 자면서 치료받는 게 아닐까 그냥 딱 들으면 알 것 같은데 좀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라고 하니까 조금 또 생소하기도 해요.
네. 네. 임플란트 수술을 받으시게 되면은 이 컴퓨터가 0.1mm 이하의 오차로 정확한 방향으로 임플란트를 심어주기 때문에요. 오차 없이 안전하게 임플란트를 심으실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가 지금 삽화도 재밌게 나오고 있지만 우리가 자동차 운전을 할 때 길 안내를 해주는 내비게이션이 없다면 엉뚱한 길을 든다거나 또 초행길이라면 시간이 오래 걸린다거나 하는 일이 생길 수가 있을 겁니다.
네.
마찬가지로 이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가 자동차의 내비게이션과 같은 역할을 해줘서 의사의 실수도 줄여주고 또 정확하게 임플란트를 심어주기 때문에 임플란트는 정확하게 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환자의 구강 상태를요, 컴퓨터를 이용해서 자동차의 내비게이션처럼 이 턱뼈 지도를 만듭니다. 그런 다음에 이 턱뼈 지도가 임플란트가 가야 될 곳을 미리 컴퓨터가 알려주기 때문에 의사는 이 컴퓨터가 유도하는 대로 임플란트를 심어주기만 하면요, 정확하게 임플란트를 심을 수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이 바로 이 치아까지도 사람의 힘으로 치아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컴퓨터가 치아를 깎아서 정밀하게 만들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임플란트 하고 난 다음에 잘 안 씹힌다거나 불편하신 점들을 또 얘기하시거든요. 이렇게 컴퓨터 유도 장치를 통해서 임플란트를 심고 또 이렇게 컴퓨터가 치아까지 만들게 되면은요, 이 불편하신 점들이 훨씬 줄어들고 부작용도 줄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좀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를 통해서 치아 건강을 되찾은 사례들이 있다면 같이 보면 또 좋을 것 같네요. 예.
네, 이 대구에서 오셨던 50대 초반 여자분이셨어요. 틀니 쓰신 지 오래되셨던 분인데 임플란트를 받으시겠다고 병원에 오셨었습니다.
네.
이분은요, 이 50대 초반이시면은 청춘이신데 그 여고 동창분들은 그 동창분들하고 고기를 드시러 같이 가셨는데요. 다른 친구분들은 이가 좋으셔서 뭐 드시고 싶은 거 다 드시는데 상추에 싸가지고 맛있게 드시는데 이분만 제대로 드시지 못해가지고 또 동창 모임 하시면은 회비는 또 똑같이 내셔야 되는데 <laughs> 본인만 못 드셔서 너무너무 속상하셨다고 말씀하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
네. 아, 네.
지금 보시면요, 이분의 실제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를 통한 가상 수술 사진인데요. 이 왼쪽 사진 보시면은 컴퓨터 분석을 통해서 임플란트의 그 심는 위치, 치아 모양, 신경관이나 혈관을 건드리지 않게 수술 계획을 잘 세워드렸고요. 이 오른쪽 사진 보시면은 계획된 위치로 정확하게 이 컴퓨터 분석한 것과 똑같이 수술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수술 시간도 채 30분이 걸리지 않으셨고요. 임플란트 개수도 전체 치아가 없으셨지만 많이 심는 것이 아니라 위에 4개, 아래 4개 정도만 심으셔서 보시는 것처럼 이 전체 치아를 완성할 수가 있었고요. 뭐 수술 시간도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지금은요, 뭐 드시고 싶은 음식 다 드시면서 뭐 가족 모임이나 동창 모임 하셔도 뭐 고기도 잘 드시고 아주 건강하게 생활하실 수가 있었던 분의 사례였습니다.
이제 동창회 가셔서도 상추에 고기 2개씩 싸서 드실 수도 있겠네요.
<laughs> 네네.
<laughs> 네. 자, 이분 말고 또 다른 사례가 있을까요?
네, 이분은요, 이 병원에 오셔서 좀 울먹이시면서 본인 사연을 한참 동안 얘기하시는데 이가 젊으셨을 때부터 좋지도 않으셨고요.
또 이 손주분이 군대 갔다 오셔가지고 이제 첫 직장 취직하셔가지고 월급 타셨다고 이 할아버지하고 또 가족분들에게 고기 사주신다고 고깃집에 가셨었나 봐요.
네.
근데 이게 이가 좋지 않으셔가지고 이게 또 잘 드시지도 못하고 하셨다는 그 또 기억이 납니다. 이 가족분들은 다 드시는데 본인만 못 드시니까 우리가 젊은 분들 한 끼만 못 드셔도 힘드신데 이 연세 드신 분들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맞아요. 소외감도 드셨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분은 그 부분 틀니를 원래 위아래 하셨었던 분이고요. 남아있는 치아들마저도 치주염 때문에 이가 흔들거리고 또 게다가 당뇨까지 있으셔가지고요. 당 수치가 높다 보니까 임플란트 치료 받으려고 근처 병원에 가셨다가도 임플란트 안 된다 이렇게 판정을 받으셨던 분입니다. 이 혈당 수치가 보통 뭐 300 이상 넘어가면은 임플란트 안 드신다고 포기해버리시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예.
하지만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는 이 혈당 수치가 300 가까이 되거나 아니면 넘으시는 분들도요, 임플란트 치료를 대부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이와 같은 방법을 통해서 임플란트 치료를 잘 받으시면요, 보시는 경우처럼 뭐 저희가 웃으시라고 해서 웃으시는 게 아니고요. 임플란트 치료 뭐 수술 시간은 채 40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빠른 시간 내에 수술 마치신 다음에 지금은 뭐 식사 잘 하시니까요. 뭐 드시고 싶은 음식 잘 드시고 또 당뇨까지도 또 당 수치가 떨어지고 전신 건강까지도 좋아지셨던 이 밥이 보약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분을 통해서 좀 보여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치료가 잘 되셨다고 하니까 정말 정말 다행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치료가 잘 되는 임플란트라고 하더라도 부작용이 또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부작용이 생길 경우에는 다시 또 심을 수도 있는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이 섣부르게 하셨다가 부작용 때문에 또 고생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다른 병원에서 심으셨던 임플란트 주변으로 뼈가 다 녹아버려가지고 결국은 임플란트를 제거하게 된 부작용으로 병원에 오시게 됐던 분이에요. 이런 분은요, 이 재수술하겠다고 함부로 건드렸다가 지금 저 빨간색 선으로 보이는 부분이 바로 이제 신경관입니다.
네.
저 신경관을 건드리면은요, 정말 더 위험해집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도 이 사람의 눈대중만으로 임플란트 재수술을 하게 되면 안 되고요. 다시 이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를 통해서 어떻게 해결할지를 계획을 세우고 그 다음에 잘못 식립된 임플란트를 제거해 드렸고요.
네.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이 계획한 위치에 임플란트를 심었기 때문에 재수술을 통해서도 이 안전하게 임플란트 치료를 받으셨던 분입니다.
그런데요, 저는 사실 치과가 정말 무서워요, 원장님.
<laughs> 네.
네, <laughs> 임플란트뿐이 아니라 그냥 충치 치료만으로도 무섭고 치과 들어가려고 하면 그 냄새도 무섭거든요.
네. 맞습니다. 임플란트 수술을 많이 하는 저도 막상 임플란트 수술을 같이 계신 원장님께 받으려고 하니까 너무 걱정되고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받게 된 게 바로 자면서 임플란트 수술을 받는 수면 치과 치료, 수면 임플란트 시술 방법이었는데요. 말 그대로 정말 전신마취가 아니고요. 그냥 자면서 임플란트 치료 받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자면서요.
네.
말 그대로 정말 자면서요.
네, 맞습니다.
굉장히 궁금하네요. 어떤 치료 방법인지 영상으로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자면서 치료받는 방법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우리가 간단하게 그 링겔 주사라고 하죠.
네.
링겔 주사 같은 것을 맞으시면서 치료받는 방법인데요. 보시는 장비는 전신마취 장비가 아닙니다. 우리가 수면 내시경 같은 거 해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텐데요. 이 수면 치과 치료는 지금 소리 한번 들어보시면요.
코 고는 소리인가요, 혹시?
네, 맞습니다.
<laughs> 어머.
네, 이렇게 세상 모르고 그냥 코 골고 주무시면은요. 이렇게 주무시는 동안 임플란트 치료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가 임플란트 치료 끝나면은 깨워드리고요.
네.
이렇게 말 그대로 자면서 임플란트 치료, 뭐 발치라든가 뭐 통증이 수반되는 모든 치료를 자면서 치료받으시게 되면은 편안하고 안전하게 치료받으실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요. 또 연세가 많으신 분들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면 임플란트 시술이 가능한 병원에서 임플란트 치료 받아보시면요. 정말 편안하게 치료 받으실 수 있죠.
그러면 수면 치료로도 어떠한 또 사례들이 있는지 확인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환자부터 볼까요?
네, 이분은요, 60대 중반이셨고요. 부산에서 오셨던 분이십니다. 이분은요, 원래는 그 틀니를 하시겠다고 오셨던 분이에요. 어머니 왜 틀니 하시려고 하세요? 이 불편하신데 여쭤봤더니 이 다른 이유가 아니고 나는 이 첫째는 겁이 너무 많고요.
예.
또 두세 시간 동안 입 벌리고 임플란트 치료 받을 자신도 없다. 그래서 틀니를 해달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드렸냐면요. 이 수면 치과 치료를 통해서 잠깐 주무시고 나면은 임플란트 치료를 끝내드릴 수 있게 해드렸고요. 왼쪽 사진 보시면요. 이분이 그 남아있던 치아들도 상태가 너무 안 좋으셔서 결국은 다 발치하시게 됐고요.
네.
말씀드린 대로 주무시면서 했고요. 또 오른쪽 사진 보시면은 이게 이제 치료 후의 모습인데요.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를 통해서 기존의 임플란트처럼 뭐 임플란트 개수를 많이 심는 것이 아니라 위에 4개, 아래 6개, 뭐 기존의 임플란트의 한 반절 정도 임플란트 개수를 심어서 임플란트 치료를 마무리해드릴 수가 있었고요. 보시는 것처럼 뭐 수술 시간도 30, 40분 정도면 끝납니다. 또 자면서 임플란트 치료 받으셨기 때문에 오른쪽 사진 보시는 것처럼 아주 틀니를 쓰시는 것이 아니라 임플란트 치료로 잘 치료 받으셨고요.
네.
이분은요, 아프지 않고 좀 편안하게 치료 받으셔서 임플란트 치료 끝난 다음에 아이고 이거 내가 진작 할 걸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이 또 기억에 납니다.
이렇게 좀 사례들을 살펴봤는데요. 지금 보시는 사례들은요, 예후가 좋은 사례들입니다. 개인의 증상이나 치료 시기, 치료 관리에 따라서 효과는 달라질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보죠. 그런데 또 임플란트 하면 걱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수술이라고 생각하니까 절개하는 부분을 걱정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아무리 의사가 숙련된 사람이 수술하더라도 좀 많이 붓고 멍들고 또 피나고 게다가 연세가 많으시다거나 당뇨, 고혈압 등의 전신질환이 있으셔가지고 뭐 혈전용해제 드시는 분들은요, 멍이 더 듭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임플란트가 좀 무서워서 또 전신질환 때문에 피하시는 등의 한계가 있었죠. 하지만 요즘은요, 잇몸뼈 상태를 컴퓨터로 다 확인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잇몸을 칼로 많이 절개해서 안을 들여다볼 필요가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임플란트가 들어갈 정도 되는 작은 구멍만 열어서 임플란트를 심는 최소 절개 임플란트 시술을 받으실 수 있게 됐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칼로 거의 절개하지 않고요. 또 그렇기 때문에 수술 후에 출혈과 붓기가 적고요. 또 아무래도 출혈과 붓기가 적다면은 감염의 위험도 적고요. 그렇기 때문에 연세가 많이 드신 분들도 빠르게 회복해서 치료받으실 수 있는 것이 바로 잇몸 최소 절개 임플란트의 특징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도 역시나 사례가 좀 준비돼 있을까요?
네, 연세가 많으신 분들만 꼭 임플란트 받으신 것이 아니고요.
네.
이분은 젊은 분입니다. 8년 전에 임플란트 해드렸던 분입니다. 이 병원에 오셔서 지금도 뭐 임플란트 치료 잘 받으시고 검진 받고 계신 분인데요. 이분은 20대부터 유전적으로 이가 안 좋으셔서 임신, 출산, 육아 겪으시면서 대부분 치아가 흔들거려서 빠지게 됐던 분이에요. 우리가 연세 많으신 분들만 이가 빠지시는 게 아니고요. 20대 때도 이렇게 많은 치아가 빠지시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울증도 오시고 또 항상 집안에서 좀 어두운 표정으로 계시니까 이 여자분들 물론 뭐 요즘 남녀 다 마찬가지지만 이 외모에 대한 자신감이 떨어지시면요, 우울증이 옵니다.
네. 맞아요.
게다가 아기들도 또 엄마 표정이 항상 어두우니까 속상해하시고 또 바깥분도 항상 이 아내분이 치아 때문에 이가 안 좋으시니까 좀 걱정이 많으셨다고 해요. 네, 이 사진 보시면요.
그러셨겠네요.
이분 지금 충치도 보이시고 또 이게 치료 전 사진인데요. 또 잇몸뼈도 많이 녹아 있고 또 많은 치아들이 상실되어 있는 데다가 또 기존에 남아있는 치아들도 상태가 좋지 않으셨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남아있는 치아를 다 빼는 게 아니고요. 이 중에서도 잇몸 치료를 통해서 또 최대한 살릴 수 있는 치아는 살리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남아있는 치아들을 충치 치료한다거나 잇몸 치료를 통해서 최대한 치료를 한 다음에 그래도 안 되는 치아는 발치를 하고 임플란트 치료를 진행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요. 이 컴퓨터 분석을 통해서 왼쪽 사진처럼 임플란트가 어떤 방향으로 또 어떤 깊이로 어떤 길이의 임플란트를 심을지를 정확하게 미리 가상 수술을 통해서 계획을 세우게 되고요.
예.
오른쪽 사진 보시면은 실제로 이 계획을 통해서 임플란트를 심으신 분의 사진입니다. 왼쪽 사진 한번 왼쪽 오른쪽 비교해 보시면요. 우리가 미리 계획한 것과 똑같은 위치에 정확하게 오차 없이 임플란트를 잘 심으신 것을 볼 수 있거든요. 만약에 기존의 임플란트라고 한다면은 엉뚱한 곳에 심어가지고 저 빨간색으로 보이는 신경관을 건드린다거나 해가지고 이 부작용이 생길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네. 가정도 더 화목해졌겠어요.
네네.
<laughs> 네, 자, 삶까지도 변화하게 만드는 그런 임플란트 치료인 것 같은데 근데 갑자기 궁금해지는 게 하나 있습니다. 만약에 치아가 하나도 없어요. 무치아 환자인 경우는 개수대로 다 심어야 하나요?
실제로는요, 이 컴퓨터 분석을 통하면은요, 임플란트 개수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이 비용적인 부분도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임플란트 개수를 줄이느냐? 우리가 한강에 있는 다리는요, 옛날에 지어진 다리들은 공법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이 지반이 어디가 단단한지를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각을 많이 세워서 다리를 짓다 보니까 공사 기간도 오래 걸리고 아마 공사 비용도 많이 들었을 겁니다. 근데 오른쪽 사진 한번 보세요. 요즘에 지어진 다리들은요, 이 교각을 많이 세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디가 지반이 참 단단한지를 다 컴퓨터로 찾아서 계획을 세워서 교각을 세우기 때문에 교각을 많이 세우지 않아도 되거든요. 바로 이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도요. 이 컴퓨터 분석을 통해서 잇몸뼈가 단단한 곳을 찾아서 심을 수 있기 때문에 기존의 임플란트가 위에 10개, 아래 10개 가까운 임플란트를 심어야 했다면요. 요즘은 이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는 위에 4개, 아래 4개, 반절 정도만 심어도 임플란트가 가능하니까요. 임플란트 개수를 줄이기 때문에 비용적인 부담까지도 줄일 수 있는 것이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임플란트 최소 개수로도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실질적으로 그런 사례들이 있나요?
네, 이분은요, 50대 초반이시고 충남에서 내원하셨던 분입니다. 지금 사진 나오고 있지만 20대 때만 저희가 임플란트 치료할 때요, 치아가 빠지시기 전에 젊으셨을 때 사진을 가져오시라고 말씀드려요. 왜냐하면 그 젊으셨을 때 얼굴 모양처럼 만들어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분이 가져오신 사진 보시면은 20대 때만 해도 이렇게 건강한 치아를 가지고 계셨었는데 잇몸 질환으로 인해서 전체 치아를 다 상실하게 되시면서 이분은 항상 마스크 끼고 다니시고요.
예.
회사에서도 식사도 혼자 하시고, 왜냐하면 틀니 끼시니까요.
또 말씀하실 때도 손으로 입을 가리고 말씀하시고 또 매사에 위축되어 계셨다고 합니다. 이분의 경우에는요, 전체 치아가 없으셨지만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를 통해서 잇몸뼈가 단단한 곳을 찾아서 임플란트 개수 많이 심지 않고요. 위에 4개, 아래 4개 정도만 심어서도 전체 치아를 만드셔서 임플란트를 통해서 전체 치아를 잘 만들어서 지금 보시면은 뭐 오른쪽 사진 보시면 임플란트를 통해서 드시고 싶은 음식을 다 잘 드시고요. 너무 편안하게 잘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자, 이렇게 보다 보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치료 과정이 그래서 어떻게 흘러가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네, 일단 병원에 오시게 되면은요, 이 당뇨라든가 혈압이라든가 이런 전신질환 검사도 치과에서 같이 진행할 수 있고요.
네.
또 이 컴퓨터 단층 촬영, 이 CT 촬영을 통해서 얼굴 모양을 정확하게 분석을 합니다. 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그 입안에 사진을 찍는 것은 무섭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요즘은 이렇게 컴퓨터로 입안 촬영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또 임플란트 수술 후에 이 치아까지 또 마찬가지로 컴퓨터를 통해서 정밀하게 깎아서 제작을 하게 되니까 오차 없이 오차를 현저하게 줄여서 임플란트 치료를 받으시게 됨으로 해서 부작용을 줄일 수 있고요. 또 요즘은 의사 한 분이 모든 치료를 다 하는 것이 아니라요.
네.
요즘은 이 병원에도 치주과, 보철과, 구강외과, 보존과, 이 치과에도 9개 과가 있습니다. 이 한 분의 임플란트 수술을 위해서 여러 분의 이 전문의 선생님들이 머리를 맞대고 연구를 하시게 되고요. 미리 계획을 철저히 세워서 들어가기 때문에 수술 시간도 뭐 채 30분 정도면 웬만한 임플란트 수술이 다 끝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병원에 갔을 때 어떤 과정을 통해서 또 수술하는 전까지의 과정을 보셨는데 그렇다면 컴퓨터 분석을 통해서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거는 어떻게 되나요?
네, 그 양쪽 어금니가 없으신 경우인데요. 기존의 임플란트 시술 방법이라고 하면은 뭐 이 절개해서 꼬매고 뭐 하다 보니까 출혈도 많이 생겨서 제가 보여드릴 수가 없을 텐데요. 오른쪽 보시는 것과 같은 이 컴퓨터 분석을 통해서 만든 유도 장치를 입안에 끼웁니다. 그리고 의사는 잇몸을 많이 절개하는 것이 아니라 이 구멍을 통해서 임플란트를 밀어 넣기만 하면 되고요. 오른쪽 사진 보시는 것이 바로 임플란트 수술 당일 사진입니다. 뭐 출혈 소견이 보인다거나 뭐 이렇게 많이 붓는 소견이 보이지 않죠. 만약에 뭐 피가 많이 난다면 제가 보여드릴 수가 없을 겁니다. 이렇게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는요, 잇몸을 거의 열지 않기 때문에 출혈도 적고 또 출혈이 적다 보니까 회복도 빠르고요. 조건만 맞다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임시 치아를 당일날 또 완성해서 틀니를 버리고 또 잘 씹으실 수 있도록 해드릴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요, 가끔 이 임플란트 치료를 받고 나서 얼굴형이 변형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사실인가요?
네, 맞습니다. 우리 그 틀니 끼시는 분들 아마 틀니 빼시면 합죽해지죠?
예.
이 임플란트 치료도 마찬가지입니다. 뭔가 얼굴이 합죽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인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이게 바로 임플란트 치료에 있어서 한 가지 과정을 좀 빠지거나 아니면 이 실수하면은 이와 같이 좀 나이 들어 보이는 인상을 줍니다. 제가 설명을 위해서 영상을 좀 보여드릴게요.
예.
네, 일단 병원에 오시면은요, 이 얼굴 촬영을 합니다. 과거의 임플란트, 또 기존의 임플란트 방법은 이렇게 얼굴 촬영을 하지 않고 입안만 들여다보기 때문에 결국엔 임플란트 치료 후에도 얼굴 모양이 마음에 안 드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요즘은요, 이렇게 임플란트 수술할 때도 얼굴 모양을 촬영을 해서 정밀하게 분석을 합니다. 이렇게 합죽하신 분께 어떤 크기에 또 얼마나 이렇게 도톰하게 너무도 도톰하면은 돌출될 거고요.
네.
또 너무 들어가면 합죽합니다. 그 중간을 찾아야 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컴퓨터 분석을 통해서 정밀하게 어느 정도의 치아가 본인 상태에 맞는지를 한번 옷으로 따지면 이 가봉을 해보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컴퓨터 분석을 통해서 이분의 젊어지는 얼굴 모양까지도 고려하게 됩니다. 지금 이렇게 치료 전에, 임플란트 치료 전에 어떤 식으로 치아를 만들어 드릴지를 이 환자분과 상의를 하게 되고요. 말 그대로 치료 후에 정말 젊어지셨다고 좋아하시고요. 이 성형수술이나 피부과만 가실 게 아니라 이 임플란트 치료 받으시면은요, 정말 10년, 20년 젊어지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이 부분도 혹시 사례가 준비되어 있을까요?
네, 이분이 지금 사진이 20대 때 사진이시고요. 이 사진을 통해서 저희가 참조를 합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은 뭐 흰머리도 생기고 주름도 생기시듯이 입안도 똑같거든요. 이가 없으시면은 잇몸이 꺼지기 때문에 움푹 들어가 있는 합죽한 얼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연세가 들어 보이시게 되고요. 이 사진이 이제 치료 전후의 사진인데 왼쪽 사진 보시면은 연세가 많이 들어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네요.
하지만 임플란트 치료를 통해서 입매가 살고요. 이 팔자 주름이라든가 이 주름까지도 좀 개선돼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임플란트 치료를 통해서 이 합죽해 보이는 모습을 개선할 수 있으니까 임플란트 치료가 정말 젊어지는 치료라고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임플란트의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한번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오늘 말씀드린 거, 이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 또 자면서 치료받는 수면치과 치료, 또 이 컴퓨터 안모 분석을 통해서 얼굴까지 예쁘게 만들어드리는 치료가 있기 때문에 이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를 통해서 통증도 줄이고 또 임플란트의 숫자도 줄이니까 비용도 줄일 수가 있고요. 또 전신질환이 있으신 분들도 안심하고 치료받으실 수 있고요. 이와 같은 방법을 통해서 또 임플란트가 부작용도 줄이고 오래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이 오래 걸릴까 봐, 또 비용이 많이 들까 봐, 또 내가 이 고생하거나 여러 가지 전신 질환 때문에 부작용 생길까 봐 고민하시는 분들, 이와 같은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 등 이와 같은 방법이 가능한 병원에서 좀 치료 받으시게 되면은요, 생각보다 편안하게, 생각보다 빨리 지금 보여드리는 많은 분들의 사례가 있지만 이분들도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처럼 임플란트 내가 해도 될까 엄두 안 나셨던 분들이지만 지금은요, 식사 너무 잘하시고 또 젊게 사시고 계시니까 우리가 병원에 가시는 것이 가장 어렵습니다. 가신 다음에는 정말 또 편안하게 치료 받으실 수 있으니까 일단 병원에 가셔서 치료 받으시게 되면은요, 건강하게 식사 잘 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이렇게 오늘 이 시간은요, 치의학 전문의 장혁진 원장과 함께 빠르고 안전하게 통증은 최소한 임플란트라는 주제로 여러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모든 치료법에는요, 부작용이 따를 수 있습니다. 또한 치료 효과 역시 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좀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고요. 가장 좋은 방법은 전문의와의 상담을 통해서 본인에게 적절한 치료 방법을 찾는 겁니다. 그러니까 때를 놓치지 마시고요. 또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또 병원을 찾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